그 한 개 더 하는 거를 만약에 안 했어도 몸이 좋아진다 그러면 참 억울하지. 어떻게 보면 아니 나 그렇게까지 진짜 부들부들 떨리는데 진짜 집중력을 발휘해가지고 야 내가 한 개씩 더한 이렇게 해서 내가 지금 좋아졌는데 그걸 안 해도 좋아졌다고? 좀 억울하지. 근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야. 야 내가 주일 성수를 내가 한 번도 안 어기고 11조를 단 한 톨도 어기지 않았는데 내가 주일 성수 안 해도 천국 갈 수 있다고? 억울하지. 아니면은 그걸 다 했는데 지옥이랑 판결 난다고? 억울하지. 인간의 문제 중에서 제일 문제는 억울이지. 억울하지 않기 위해서는 인지가 사실 너무너무 중요해. 그래서 내가 왜 좋아졌는지, 내가 왜 천국 가는지 이걸 인지하지 못하면 사실은 억울함 속에 살 수밖에 없어. 내가 이렇게까지 목숨 바쳐 운동했는데 고작 나한테 돌아온 게 이거야? 억울하지. 왜냐? 인지를 못했기 때문이지. 몸이 좋아지는 방법은 그런 게 아니거든. 트레이닝의 장기적인 거를 볼 수 있어야 돼. 지금 운동하는 애 중에 바둑하는 친구가 있는데 백수 앞을 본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바둑이 진짜 우리한테 좋은 그런 거잖아. 그런 것처럼 트레이닝도 마찬가지야. 지금 한 개 더, 두 개 더 이거보다는 백수 앞을 내다봐야지. 내가 지금 한 거를 통해서 어떠한 내가 되고 그 어떠한 내가 또 어떤 것을 하고 또 그것을 한 것이 또 어떻게 되고 이런 좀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뭔가 큰 걸 얻을 수 있지 사실은. 물론 사람에 따라서 평생을 금욕주의자로 사는 사람도 있잖아. 평생을 금식에 새벽 기도에 엄청 열심으로 사는 사람들을 있을 순 있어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만약에 지금 얻는 걸 얻었다면 사실은 좀 억울할 것 같아. 나 같아도. 운동도 마찬가지. 야, 그렇게까지 한 거나 그렇게 안 한 거나 비슷하다. 어떻게 보면 트레이닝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성과를 얻는 거를 고민해야지. 인생도 마찬가지지. 인생도 죽도록 아끼고 죽도록 일해야지만 부자 된다. 이렇게 생각해서 죽도록 아끼고 죽도록 일했는데 친구 보니까 그 정도로 아끼진 않아도 되고 그 정도로 일하지 않아도 비슷하게 벌었다. 이러면 억울할 것 같아. 결국은 인생도 트레이닝도 인지를 해야지. 아, 몸이 좋아지려면 나에게 어떤 게 필요한지, 돈을 벌려면 뭐가 필요한지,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뭐가 필요한지에 대한 인지가 사실은 엄청 중요하지.
그래서 인지가 먼저예요, 뭐든. 몸이 좋아지는 메커니즘을 그래서 인지해야 돼. 왜 그렇게 왜 쓸데없는 얘기 계속하냐? 그냥 조지면 되지 않냐 이러는데, 그래가지고는 인지가 없으면 방향을 잃어. 돈도 마찬가지야. 인생도 마찬가지고 뭐든지 다 인지를 정확히 해야만 억울하지 않을 수 있고 바른 길로 갈 수 있고 꼴인 지점에 도착할 수 있는 거지.